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복음서 부활장 필사하는 이제 마지막 요한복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4주차 이제 요한복음 들어왔는데요. 요한복음 특별히 20장과 21장이 부활장이어서요. 2주에 걸쳐서 필사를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 촬영을 마지막으로 해서 요한복음에 대한 개론과 그리고 20장, 21장에 대한 간략한 이야기들을 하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지난주에 저희가 이제 예고했듯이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운 이제 강사를 초청했어요. 바로 이분이 해주실 건데 여기 보이나요? 여기 위에다가 제가 사진을 띄웠어요. 이분께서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이죠? 이분께서 요한복음 강의를 해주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 녹화를 하다 보니까 너무 이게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1회분에는 이 모든 걸 담기가 조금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불가피하게 2회분으로 나눠 갖고 이제 개론과 20장까지 내용을 이번 주에 담고, 그리고 21장의 나머지 내용을 다음 주 영상에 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특별히 이번 영상에는요, 클로징 멘트가 없습니다. 이제 여기서 인트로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 인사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초청한 그 강사님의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는 이제 인트로 영상 없이 이어서 이제 강사님의 강의 2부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마지막 그 강사님과 함께 클로징 멘트를 하면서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해요. 여러분 잘 열심히 달려왔고요. 저도 열심히 여러분들과 함께 동참하기 위해서 필사를 했었는데, 뭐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또 적고, 또 이렇게 사역하면서 바쁜 중에도 이제 필사하는 그런 시간들이 한 번씩 한 번씩 말씀을 더 보게 되고, 또 이제 그것들을 올리면서 여러분들과 또 한 번 더 카톡하게 되고 연락하게 되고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이것을 마치더라도 여러분들 안에서 계속적으로 또 스스로 말씀을 보고 묵상하고 또 서로 소통하고 이야기하고 연락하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계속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인트로 영상에서 인사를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 강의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한복음을 잠시 강의하게 된 김용면 목사입니다. 이 자리에 앉으니까 왠지 뭔가 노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노래는 아니고 간단하게 요한복음에 대해서 한번 또 생각해보고 이 부활 절기 동안에 여러분들이 복음서의 부활 그 본문을 쓰고 또 묵상하는 그런 귀한 나눔을 가졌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오늘 여기 마지막 시간으로서 이 요한복음에 나타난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고 있는가. 요한복음이라는 책은 작년에도 겨울 수련회 하고 마가복음 하면서 배웠겠지만 이 공관복음이 있고 요한복음이 있다. 마태, 마가, 누가가 있고 요한복음이 좀 따로 분리되어 있다고 우리가 작년에 배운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관복음의 포커스는 굳이 좀 러프하게 말한다면은 공관복음에서는 예수님은 무엇을 하셨는가, 이것에 초점이 있다면은 요한복음에서는 예수의 의미에 대해서 다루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냐 하면은 마가복음을 찾아보는 게 제일 낫습니다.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우리가 전도할 때 예수님이 누구냐라고 물을 때는 우리는 보통 요한복음으로 대답하죠. 예를 들어 여러분 아는 게 뭐가 있죠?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런 나는 선한 목자다. 그런 예수님의 자기 선언 같은 게 요한복음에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은 그 당시를 사는 기독교인들에게 예수가 어떤 의미로 다가왔는가 하는 그 신앙 고백이 담겨 있는 책입니다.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공관복음과 부딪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좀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작년에 우리 의선교회 유튜브에 올려놓은 그 신약이 보인다 중에 요한복음을 한번 들어보시면 되는데, 공관복음하고 막 차이 나는 게 많고 날짜도 다른 것도 있고 그래요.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느냐, 이 중에서 뭐가 옳으냐, 그거를 따지는 거는 성경의 의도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어떤 의미인가, 누구인가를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읽으면서는 오늘 우리에게는 예수님은 누구일까? 만약에 우리가 복음서를 쓴다면은 예수님을 어떤 예수라고 표현할까? 이런 복음서라는 거는 신문기사나 정확한 그런 연대표가 아닙니다. 그 당시 신앙 공동체나 시대에서 바라보는 예수님의 모습, 그렇다고 예수님의 모습을 가짜로 지어냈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 시대, 그 사람들에게 더 다가오는 예수님의 모습을 나름대로 건강한 의미에서 성령의 감동하에서 다양하게 재해석했던 신앙의 선조들의 기록인 것이죠. 아무튼 요한복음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부활 기사만을 놓고 볼 때는 마태복음 28장, 마가복음 16장, 누가복음 24장, 요한복음 20장, 21장 그렇게 총 사복음서 안에 부활장이 5장이 있는데, 그 부활의 기사만을 볼 때에는 공관복음이라고 해서 또 그렇게 같지도 않아요. 굉장히 사복음서의 부활에 대한 증언이나 부활에 대한 기록들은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그럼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 그거를 함께 좀 오늘 이 시간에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요한복음의 부활장은 두 장에 걸쳐 있죠.
마태, 마가, 누가는 뭐 한 장씩만 필사하면 되는데 요한복음은 무려 두 장이에요. 왜냐하면 요한복음 20장에서 요한복음이 끝납니다. 그런데 21장이 부록으로 붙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20장과 부록, 그렇게 해서 요한복음의 부활 이후에 나오는 기록들은 두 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다. 자, 20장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증언들이 나타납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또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또 숨어있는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 도마 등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타나 있고 요한복음의 끝이 나고, 21장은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내용이죠. 부활주일에 담임 목사님 설교 내용이기도 했던 갈릴리 호수에서 베드로를 또 제자들을 다시 부르시는 그 유명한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 복음서의 부활 기록은 매우 다양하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건 무엇을 의미하는가? 어떤 사람은 복음서의 부활 기록이 막 다양하기 때문에 아, 이봐라, 이거 부활은 다 가짜다, 뭐 환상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오히려 이것은 예수님의 부활의 속성, 부활이 갖고 있는 특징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부활하기 전에 예수님과 부활하고 나서의 예수님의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런 살덩어리가 다시 살아난 게 아니에요. 요한복음에 보면 나사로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잖아요. 그거는 그 살아난 나사로는 다시 죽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했다 하는 것은 이 육체가 그대로 이 뭐 지방이나 단백질이나 이게 뭐라 하나, 이게 흙으로 만들어진 육체를 입고 태어난 그게 아니라 부활의 몸으로 계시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초월하십니다. 오늘 요한복음 20장에도 보면은 제자들이 모인 곳에 문들을 꽉 닫고 있는데 그곳에 예수님이 갑자기 가운데 벽을 뚫고 나타나셔가지고 평화를 빈단 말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제 마음만 먹으면은 자신의 임재가 필요한 누구에게나 어디에드나 나타나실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나타난 부활에 대한 증언들, 기록들은 매우 다양하게 나타난다는 거죠. 이 부활이라는 거는요, 2000년 전 과거의 역사에 갇힌 사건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부활은 경험될 수 있다는 것을 그 다양한 부활에 대한 성경 고백 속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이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유일한 공통점. 부활을 처음 목격한 사람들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전부 다 여성이었습니다. 무덤을 발견하는 거는 요한복음에도 남자들이 먼저 발견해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물론 마가복음에는 부활하신 예수님 자체가 나타나진 않지만 그 무덤에 처음 갔던 사람이 여자고, 자, 부활의 첫 목격자, 즉 증인들은 여성인데 당시 여성은 법정에서 증인이 될 수 없었다. 그럼 이건 무슨 말일까요?
그만큼 하나님이 복음을 펼쳐가시는 그 방법은 세상의 틀, 세상의 논리, 세상의 질서, 그런 세상 나라의 논리와 틀을 다 역행하시는 정말 하나님 나라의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세상, 예전과 다른 세상, 전복적인 그런 세상을 꿈꾸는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아무튼 이 여성 제자들이 12그룹에 속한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전해주고, 그래서 그 제자들이 그 다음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다양한 부활의 진술 속에서도 이 첫 목격자가 여성이라는 이것만은 사복음서가 공통적으로 공유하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나름 큰 의미가 있다. 그러니까 예수의 복음은 자격 있는 사람, 굉장히 세상적인 지위가 있는 사람, 그런 제도 안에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전파되는 복음도 있지만 그 당시 인간 취급받지 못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요즘 예수님, 특히 부활하신 예수님이 일하시는 방식 역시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한번 생각을 해보길 바랍니다. 아무튼 잡소리가 길었는데, 자, 부활이란 2000년 전 과거의 역사에 갇힌 사건이 아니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부활은 경험된다. 자, 우리는 보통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이 땅에 있다가 승천하세요. 그리고 승천하고 열흘 있다가 성령 강림이에요. 그러니까 부활 후부터 성령 강림까지가 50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부활 절기가 50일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승천하신 예수님, 40일 만에 승천하신 예수님은 그냥 이제 우리 안에 안 계시는 건가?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자, 대표적인 예로 사도행전 9장에 보면은 바울이 다마스쿠스로 예수 믿는 사람을 때려 죽이러 가다가 거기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죠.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을 올라갔다고 해서 그렇다고 안 만나주는 사람이 아니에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오늘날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를 만날 수 있다. 그렇다고 해서 바울 같은 신비 체험을 우리가 다 경험해야 된다, 그런 말은 아니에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 말씀을 통해 부활하신 예수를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 현실적으로 느끼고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관점으로 우리가 부활의 장들을 읽어나가면서 오늘 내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세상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 어떤 의미인가? 우리는 어떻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오늘 이 현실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고백할 것인가? 그거를 이 부활장을 공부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스로 고백하고 또 나눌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쭉 보면 내용상 어려운 건 하나도 없습니다. 자, 1절에서 10절까지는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찾아가고 또 베드로와 예수의 사랑하신 제자라고 계속 나오는데 이거는 보통 요한을 뜻한다고 추정하죠. 그 제자들이 빈 무덤에 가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20장 8절에 보니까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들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자, 빈 무덤을 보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빈 무덤을 보고 곧바로 부활하신 예수를 믿을 수 있을까요? 그 당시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의 시신을 뭐 제자들이 도난해갔다 뭐 그런 식으로 소문을 내는 그런 기록들이 마태복음에 있잖아요. 근데 이 무덤을 보고, 무덤만을 보고 예수님을 부활 신앙을 가지게 됐다라는 관점은 신약에서 굉장히 유일한 요한복음의 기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빈 무덤이 부활을 상징하는 거죠. 빛은 무덤에서 새어 나온다라는 유명한 그 문익환 목사님 시 구절이 있는데, 예수님의 빈 무덤은 공허한 허무한 그런 무덤이 아니라 정말 우리에게 부활을 증거해주는 그런 충만한, 빛으로 충만한 공허함이라고 할까, 그런 역설적인 내용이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다음 11절에서 18절까지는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십니다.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는 처음에 그 사람이 예수인 줄을 몰랐죠. 하지만 예수님이 마리아야 라고 친히 이름을 불러주실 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의 이름을 불러주실 때, 그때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체험하게 되고 또 새로운 부활의 소망을 얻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9절에서 23절까지는 작년에, 이게 사실 작년 여름 수련의 주제 말씀이었죠. 기억나시나 모르겠는데 성령을 받아라 라고 22절에 나와 있는 거 가지고 여름에 속초를 갔죠. 아마 많이 들어본 기억하시는 설교일지는 모르겠는데, 남자 제자들이 무서워서 문을 닫고 부활하신 그날 저녁에 있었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가운데 나타나셔가지고 안녕하고 인사를 건네시는 거죠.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는 거는 거창하게 얘들아 평강이 있을지어다 짠 하고 나타난 게 아니라 그냥 샬롬이라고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얘들아 안녕 그러시는 거죠. 굳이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번역할 만한 구절이 아니에요. 가장 평범한 인사예요. 안녕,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하니까 제자들은 아마 더 무서웠을 거예요. 그래놓고 예수님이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나도 너희를 보낸다. 어디로? 두려움 속에서 자기만의 그 두려움의 벽 안에서 꽁꽁 숨어 있지 말고 이제 부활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가라는 거죠. 문을 열고 벽을 뚫고 제한된 은신처 가운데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부활한 그 예수의 소망을 가지고 나가라. 밖으로 나가라. 근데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는 힘은 뭡니까? 바로 22절에 나타난 성령이죠. 성령을 받으라. 그 성령의 능력으로 이제 벽을 뚫고 너만의 동굴에서 나와서 부활의 희망을 가지고 밖으로 나가라. 그렇게 해서 12 제자 중에 도마와 가룟 유다를 뺀 사람들과 부활하신 예수님의 첫 만남이 그날 부활한 날 저녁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 다음 20장 24절부터는 유명한 도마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보통 의심 많은 도마라고 하죠. 이 의심 많은 건지 합리적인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전설에 의하면 도마의 직업이 목수였대요. 목수는 직접 이거를 재보지 않으면 사실 함부로 믿기 힘든 직업이에요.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요. 내가 직접 봐야 믿겠다. 그 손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봐야 되겠다. 그리고 나서 8일 후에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는데 그땐 도마도 함께 있었다. 일주일 후에 나타나신 예수님. 그리고 또 예수님이 갑자기 가운데 뿅 나타나셔서 안녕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도마한테 손 넣어봐라. 옆구리 만져봐라. 그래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하는데, 자, 도마가 이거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를 만졌을까 안 만졌을까? 27절과 28절 사이에 만졌다는 말이 없어요. 제 상상은 이래요. 예수님 만져보라 하니까 도마가 놀래가지고 만지기는커녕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신앙 고백을 하는 거죠. 그 찰나의 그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감격 가운데 모든 의심이 예수님을 향한 신앙 고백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도마의 의심 이후에 생겨난 신앙 고백은 주는 그리스도시다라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보다 어쩌면 더 고차원적인 신학을 담고 있는 신앙 고백이 되었어요. 도마의 신앙 고백이. 그러다 의심만 한다고 막 도마를 욕할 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부활을 고백하는데 이런 생각 들어요. 아무런 의심도 두려움도 없이 그렇게 부활이 쉽게 믿어지고 부활을 쉽게 찬양하는 것이 어찌 보면 부끄러운 일 아니냐고. 부활이라는 이 말 가운데는 죽음이라는 말이 뒷면에 깔려 있는 거예요. 죽지 않고 부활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야, 저 사람 부활했다 하는 그 말 안에는 뭐가 숨어 있는 거예요? 자, 저 사람 죽었다, 죽어봤다. 부활이라는 고백 안에는 죽음에 대한 고백이 있다니까. 죽음 없는 부활이 없어요. 우리는 부활을 근데 너무 쉽게 고백한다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 대한 깊은 묵상 없이 그냥 예수님 부활했다, 그렇게 할렐루야 하고 계란 먹고 끝나버린 게 부활절은 아닌가요? 그렇게 쉽게 고백하는 우리보다 어쩌면 도마의 이 심각하고 진지한 신앙적인 고민이 오히려 부활을 부활되게, 더욱 부활에 대한 깊은 신앙 가운데 세워주는 고백이라는 거죠. 그래서 도마는 말하죠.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다. 우리의 믿음이 아무런 의심도 없다면 그거는 좋은 믿음이 아닙니다. 일종의 세뇌일 수도 있죠. 고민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때로는 의심하지 않고 그냥 나는 예수 잘 믿어? 그런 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아무튼 이 도마 사건에서 우리가 좀 더 살펴볼 수 있는 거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에게 보여달라고 했던 증거가 뭐죠? 고난의 흔적을 보여달라고. 다른 기적이나 뭐 영광이나 그런 게 아니라 고난의 흔적을 보면 믿겠다. 요즘 세상 사람들이 예수 못 믿겠다 교회를 욕합니다. 왜? 교회가 고난의 흔적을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기대하는 거는, 도마처럼 의심 많은 사람들이, 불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 예수의 제자라고 하는 우리들에게 기대하는 거는 영광도 아니고 기적도 아니고 많은 돈도 아니고 어쩌면 이 도마가 요구한 고난의 흔적일지도 모른다니까요. 우리 가운데 이런 고난의 흔적이 있는지 깊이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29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말은 뭘까요? 왠지 도마가 믿었는데도 도마를 좀 낮추시는 것처럼 생각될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 구절을 가리켜 가지고 보지 않고는 믿지 못했던 도마를 계속 비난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29절 말씀은, 자, 예수님의 부활을 실제로 보지 못한 모든 교회에 주시는 예수님의 복 선언이에요. 후대의 독자들, 요한복음 그 공동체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경험한 사람들이 이 12제자만큼 생생하진 않았을 거라고.
자, 우리와 2000년 전부터 지금까지 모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에요. 부활에 대한 믿음, 예수님에 대한 믿음 가운데 희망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는 복이 있다. 그런 예수님의 복의 말씀이지, 이거를 갖다가 예수님이 뒤끄리게 실컷 옆구리 다 까놓고 말이야, 도마 보고 야 그래도 안 믿고 안 보고 믿어야지, 그렇게 정죄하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믿음을 가진 모두를 따뜻하게 축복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